소방 영어 독해 백제 일곱 번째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제목 요지 일곱 번째 문제, 그죠? 칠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역시 주제 문제니까 선지를 먼저 보시면 역효과 이런 거죠. side effects, 그죠? 반독재법, 그죠? monopoly가 독재잖아요. 그죠? 독점, 독재, 독점. 반독점법의, 그죠? 역효과. 방법 보호하는 지적 재산권을 보호하는 이러면 방법이라고 했죠. 제가 무슨 말이냐면 이게 way를 쓰고 뒤에 to부정사가 오는 경우나 how to부정사가 오면은 얘네들을, 그죠? 방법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죠? 뭐뭐 하는 방법. 그죠? 근데 뭡니까? ways라고 그러니까 방법들이 왔겠죠. 그러면 이게 답이 되려면 뭐다? 일종의 여러 가지 나열, 열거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요구사항 적용하는 거, 지원하는데 특허권 지원에 대한 요구사항, 특허를, 그죠? 특허죠. 특허를 어떻게 하면 내가 뭐 신청할 때, 그죠? 필수적인 요구사항을 말하는 거죠. 특허법, 그죠? 남용한다, 그죠? 어, 특허법 남용이네, 그죠? That 막는다, 혁신을 막는, 그죠? 혁신을 못하게 하는, 이게 되겠네, 그죠? 특허권, 특허권, 아, 발음이 특허권 남용에 관해서, 그죠? 어, 말하고 있고요. 자원, 필요되어지는 기술적인 혁신을 위한 필요되어지는 자원들, 그죠? 이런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죠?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죠? 음. 자, 그러면 하나씩 보도록 하죠. 음. 원래의 아이디어는, 특허에 관한 아이디어는 기억해라는 거죠. 기억해라. 원래 특허 아이디어라는 것은 뭐다? not 아니다. 어, 뭐야? 보답을 주는 것이 아니라 발명가에게 독점에 대한 이익의 보답을 주는 것이 아니었다. But 이거죠. 말하고자 하는 건 그들에게 마다 격려하는 것이었다. 공유하라고. 그들의 발명을 공유하는 것을, 그죠? 아, 격려하는 것이었다. 어, 독점권을 주는 것이 아니라 공유하라는 것, 그죠? 그것이 요것이 바로 뭐였다? 원래 특허권의, 그죠? 어, 뭐였다? 취지였다. 그죠? 아이디어였다. 이 말이네, 그죠? 어느 정도 양의, 그죠? 지적재산권 법은 음, 분명히 필요하다. 그죠? 성취하는데 이것을 이것이 뭐다? 그죠? 아이디어를 공유하는데. 그러나, 그죠? 어, 반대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러나 그것은, 그죠? 역시 너무 멀리 갔다. 그죠? Go too far죠. 그죠? 너무 너무 심해 심하다. 그죠? 이 독점권을 주니까 특허권이 독점권을 주니까 너무 심하게 간다 이 말이네요. 대부분의 특허권은 특허는, 그죠? 나 지금 뭐다?
As much about, as much as가 되죠. 뭐뭐만큼이나 뭐뭐다죠. 그죠? 어, 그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것만큼이나 뭐하다? 보호하는, 독점을 보호하는 것이며, 그죠? 기업, 또하다? 낙담시키, 라이벌들을 낙담시키는 것이 되었다죠. 그죠? 어, 아이디어를 공유할 뿐만 아니라, 그죠? 뭐한다? 공유하는 것뿐만 아니라, 뭐하게 되었다? 독점을 보호해주고, 또 뭐다? 라이벌들, 그죠? 라이벌, 그 상대 회사들을 완전히 낙담시키는 그런 일로 쓰이게 되었다. 그리고 병렬되겠네요. 그러한 것은 뭐한다? 혁신을 방해한다. 그러니까 특허라는 것이 독점을 주니까, 이 특허가 뭐가 되니까? 독점을 주니까, 그죠? 혁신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도록 만드는데, 그죠? 그죠? 격려한다, 그들이 공유하다, 그들이 발명을 혁신을 만들 줄 알면 혁신이 뭐한다? 안 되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게 되죠. 답이 뭔지 알겠죠? 그리고 뭐다? 어, 특허 그 등록 때문에 혁신이 안 된다. 혁신을 뭐 한다? hinder, 방해하는 거죠. 그건 뭐 된다? 답은 그냥 사 번이 되겠네. 그죠? 요 but 뒤에 나오는 요 문장이 핵심입니다. 그죠? 어. 많은 회사들은 사용한다. 특허권을 뭐라고? 장벽으로서, 그죠? 진입 장벽으로 사용한다. 어. 다른 업체가 못 들어오게 막는다. 그죠? 그리고 고소한다. 그죠? sue, 법률적으로 처리한다. 어, upstart, 새로 시작하는 혁신가들, 그죠? 어, 침해했던 무엇을? 그들의 지적 재산권을, 그죠? 음, 침해했던 그런 새로 시작하는 혁신가들을, 그죠? 고소한다. 심지어 어떤 방식으로? 몇몇 다른 방식으로, 아, 몇몇 다른 방식으로, 그죠? 어, 심지어 몇몇 다른 방식으로 지적 재산권을 침해했던 것, 그죠? 사람들은 이 특허를 가지고 다른 걸 하려고 하는데, 이거마저도, 그죠? 특허권 침입이라고 막는다, 이 말이네, 그죠? 어, 혁신을 못하게 한다. 일 차 세계대전 전에 비행기 제조업자들은 묶였다. 서로 서로. 그죠? 어디에? 특허 법률에, 그죠? 특허 법률 사건에 묶였다. 그리고 느리게 만들었다. 그죠? 무엇을? 혁신을 언제까지? 미국의 정부가, 아, step in이니까 개입하다는 거죠. 이 개입하다. 개입하기 전까지. 아, 그러니까 뭐다? 아, 뭔가 이게 답은 사 번이 되겠네. 그죠? 계속 특허가 가지고 뭐 한다? 방해하는 이야기. 그리고 뭐다? 이 비행기 이야기, 그죠? 이 비행기 특허에 관한 이야기. 미국 정부가 되기 전까지 못했다는 얘가 뭐다? 일종의, 그렇죠? 예시가 되는 거다. 그죠? 많은 똑같은 것이 발생한다. 그죠? 뭐 스마트폰, 아, 휴대전화, 그죠? 와 바이오 테크놀로지에서도 발생하고, 또는 일이 또 예시 예가 이 번이죠. 이런 예도 뭐다? 스마트폰과 바이오 산업에서도 역시 발생하고 있다. 그죠?
새로 진입하는 사람들은 싸워야 한다. 그들의 길을 뭘 통해서? 특허 덤불 속에서, 그죠? 특허 덤불, 그죠? 특허 이 특허의 덤불 속에서, 그죠? 어, 싸워야만 한다. 만약 그들이 if절에 be to가 나오면 이 are to를 어떻게 해석한다? 하고자 하다라고 해석한다. 그죠? 그들이 만들고자 하면 존재하고 있는 기술을 뭐하기 위해서? 새로운 것으로부터 새로운 것을 만들기 위해 존재하는 기술을 뭐 한다면 얘 기반을 두고 어디 어디에 기반을 두고 만들고자 한다면, 그죠? 특허의 덤불 속에서 뭐 해야 된다? 싸움을 해야만 한다. 그러니까 뭐다? 특허권이 뭐 한다? 그 혁신을 방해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럼 한 문장 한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의 생각, 특허의 원래의 생각은 이게 주어져, 그죠? 기억해라. 무엇을? not 아니다는 거, 그죠? 아니다. 얘가 동사, 그죠? 뭐가 아니다? 보답을 주는 것. 발명가에게 뭘 가지고? 독점의 이익, 그죠? 독점 이익을 가지고 보답을 주는 것이 아니다. 그죠? 음, but 뭐다? 이거죠. Not A but B죠. 그죠? A가 아니라 뭐다? B다의 구조다. 그죠? 음, 얘가 아니라 얘다. 그죠? 뭐다? 격려하는 것이다. 그들이 뭐 하도록? 공유하도록 그들의 발명을. 어느 정도 양의 지적재산권 법은, 그죠? 분명히 필요하다. 그죠? 분명하게 필요하다. 근데 엘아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 분명하게 이거만 잘 모르겠으면 뭐 한다 그냥 매우 하면 되겠죠. 매우 필요하다 이라고 돼요. 그죠? 어, 잘 모르겠으면 매우로 번역하면 됩니다. 성취하는데 이것을 성취, 이것이 뭐다? 앞에 나온 내용, 그죠? 이거죠. 어, 이것을 성취하는데 필요하다. 그죠? 그러나 너무 멀리 갔다. 그죠? Too far. 그죠? 너무 멀리 갔다. 대부분의 특허들은 지금, 그죠? As much as죠. 그죠? 어, 이거만큼 이거 하다다. 그죠? 이렇게 as much를 적고, 그죠? 이거 적고, 이렇게 적고, 이렇게 적으면 이거만큼이나 이거 하다죠. 어, 뭐 하는 것만큼이나. 어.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것만큼이나 뭐 한다? 독점을 보호해주고, 독점 보호가 기역이죠. 병렬. 또 뭐 한다? 낙담시킨다. 라이벌을 낙담시키게 되었다. 어, 이 특허권이 안 좋다는 말이다. 그죠? 음. 그리고 또 첨가되는 거다. 그죠? 그것은 막다. 방해한다. 그것을 막는다. 혁신을 막는다. 그죠? 많은 회사들은 사용한다. 특허를 뭐로서? 장벽으로서. 새로운 진입 장벽으로 사용하고, 콤마 뒤에 얘는 뭐다? 분사구문이다. 그죠? 음. 이렇게 뭐뭐 하면선이라고 일단 해석하시, 분사구문이 오면 그냥 일단 뭐뭐 하면선이라고 해석하시고 안 되면 다른 뭐뭐 할 때 뭐뭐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면 돼요. 뭐 하면서? 법률 고소를 하면서 스타트업 혁신가들, 어, 시작하는 스타, 혁신가들. 근데 이 혁신가들을 뭐 한다? 꾸며주는 말이 나왔죠. 침범했던, 그죠? 그들의 지적 재산권을 심지어 뭐다? 어떤 방식으로? 몇몇 다른 목표로, 그죠? 몇몇 다른 목표로 이 특허권을 침해했던, 그죠? 그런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도 고소하면서 진입장벽으로 만들었다. 그죠?
전에, 몇 년 전이죠. 뭐 하기 전에? 세계 일 차 대전 몇 년 전에 제 비행기 제조업자들은 tied 묶다죠. 묶였다. 서로 서로 묶었다. 그죠? 어디에? 법률, 특허 법률 사건에. 그리고, 그죠? 어, 병렬이다. 그죠? 여기서 서로 서로 법률 사건을 얽히고 설키니까 이게 기여. 그리고 뭐다? 느리게 만들기 니은이죠. 무엇을? 혁신을 느리게 만들었다. 그죠? 뭐한테까지? 미국의 정부가 step in이 뭐다? 개입하다. 그죠? 개입하다니까. 개입하기 전까지는. 많은 똑같은 것이 발생한다. 그죠? happen 절대 뭐다? 수동을 쓰면 안 돼요. 발생한다. 뭐와? 휴대전화와 그리고 뭐에서? 뭐 생, 뭐 생물학적 바이오테크나 생물학적 그 기술이죠. 생화학, 생화학이라고 생기술이라고요. 뭐 바이오테크놀로지 그죠? 바로 그러면 되겠죠. 새로운 진입자들은 싸워야만 have to 해야 한다. 그들의 길을 뭘 통해서? 특허의 덤불 속에서, 그죠? 특허의 덤불 속에서 싸워야만 한다. 만약에 if절에 be to가 나오면 뭐랬습니까? 뭐뭐 하고자 하다죠. 만들고자 한다면, 그죠? 어디에 근거해서, 어디에 기초해서? 존재하고 있는 기술에 존재해서 만들고자 한다면, 뭐 하기 위해서? 새로운 기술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하려면 한다. 특허의 덤불 속에서, 그죠? 힘들어야만 한다. 이렇게 되니까 답은 뭐가 된다? 그죠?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그죠? 역시 반복이 가장 중요하다는 선생님, 가장 중요한 선생님인 것을, 그죠? 최고의 선생님을 잊지 마시고 반복, 반복해서 예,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